부모님들이 하실 말씀 있으시죠? 남의 애한테 할 때는 어렵지 않은데요. 내 아이한테는 잘 안 돼요. 근데 여러분 자책하지 마세요. 다른 부모님도 그러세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해보시는 겁니다. 단호한 부모가 단단한 아이를 만듭니다. 육퇴한 밤.
유쾌한 밤.
안녕하세요. 부모교육 전문가, 소통 전문가 임영주입니다. 요즘 공감과 훈육 사이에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부모님들 정말 정말 많이 만나봤습니다. 어떻게 아이와의 관계를 잘 맺으면서 훗날 엄마 아빠 정말 고마웠어요 라는 소리까지 들을 수 있을까 함께 고민 풀어 나가고 싶습니다.
사춘기 질문 여쭤볼게요. 아, 사- 아, 이거 진짜 무서운 질문입니다.
아, 무서워. 네. <laughs>
그 아, 사춘기 아이들이 많이 하는 말 있잖아요. 몰라도 돼. 알아서 할게. 엄마 아무 말도 하지 마. <laughs> 도대체 이 사춘기 아이들과는 어떻게 공감을 해봐야 되는 건지 알려주세요. <laughs>
정말 사춘기 자녀하고 대화를 잘하는 부모님은요, 어, 아이의 뇌와 대화하는 부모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이런 얘기를 어, 부모님들께 여쭤봐요. 사춘기 자녀하고 대화 잘하고 싶으세요? 그러면 이제 네 그러잖아요. 말 안 시키면 되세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어, 언제 그럼 말해요? 애가 말 걸어올 때. 방에서 나오면서 먹을 거 없어? 그럴 때 어떤 생각이 들어요? 지 필요할 때만 찾고. 없어. 왜? 그게 필요해. 이러면 절대 안 됩니다. 기회는 찬스잖아요. 어떻게 해요? 벌떡 일어나면서 어, 딸! 먹을 거? 간식? 어, 있지. 이때 말 한번 걸어보는 거예요. 자, 그럴 때 아이 마음이요. 자기도 알아요. 내가 굉장히 엄마한테 울퉁불퉁 대한다는 거 알거든요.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에요. 잘하고 싶은데 나오는 말이 그런 거고 표정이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생각을 갖냐면 그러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저도 잘하고 싶은데 저런 걸 거야 라고 생각하면 나오는 말이 달라져요. 내가 말 시킬 땐 그러면서 지가 필요할 땐 저러고 아우 얄미워 요렇게 생각하면요. 내 입에서도 얄미운 말이 나와요. 근데 어떻게 해요? 와, 필요한 게 있네. 말 거네. 잘 됐다. 지금이 기회야. 이러면서 같이 걸어가는 거죠. 뭐 줄까? 이러면서 그러면 아 됐어. 내가 고를게. 그럼 또 사실 또 한번 기분이 나빠지죠. 그럴 때 어떻게 해요? 에휴 민망하니까 그렇구나. 도와줘야지. 여러분 아이는 못 바꿔요. 왜요? 아직, 아직 어려서.
정답입니다. 우리 다른 애들이요, 말 안 들으면 뭐라고 말해요? 애잖아, 어리잖아, 크느라고 그래, 다 그래. 그러면서 내 애한테는 절대 적용되지 않는 이 관대하지 않은 이 마음 뭘까요? 그래서 저는 훈육 잘하려면 아이하고 관계가 좋아야 된다고 말합니다. 싫은 소리 참으면서 관계 좋으란 얘기는 아니고요. 사춘기는요, 여러분, 육아의 마지막 기회예요. 이 아이들하고 싸우지 마세요. 그럼 두고두고 후회해요. 그러면서 아이한테 끌려가요. 우리는 덜 후회해야 돼요. 덜 미안해야 돼요. 그럴 때 어떻게 해요? 걔가 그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야. 자꾸만 나를 설득해야 돼요. 나를 설득하면, 그리고 나서 방에 간식 들여보내면 어떤 생각이 드는지 아세요? 잘했다. 잘했다. 그런 마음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박사님 벌써 육아 전문가로 삼십 년간 부모님들 가르쳐주고 계시는데요.
아유, 정신 번쩍 드네요. 삼십 년. 네.
<laughs> 요즘 부모들은 착한 부모 강박이 있다라고 하셔갖고 나도 그런가? 이런 생각을 좀 해봤거든요. 이 착한 부모 강박이 아이에게 미치는 큰 문제 같은 게 있을까요?
싫은 소리 하면 아이가 상처받으면 어떡해? 싫은 소리 하면 아이가 자존감이 낮아지면 어떡해? 이런 생각을 하면서 착한 부모 쪽으로 나도 모르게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런데 착한 부모라는 자체가 나쁜 건 아닙니다. 부모님의 선한 의도고 아주 뭔가 진심 어린 마음이잖아요. 문제는 그렇게 됐을 때 아이에게 조절력이 떨어진다는 사실.
그 착한 부모 강박을 그러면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랑 같이 구호해야 돼요.
어, 구호요?
훈육은 상처 주는 것이 아니다.
어.
우리 아이에게 멈춰야 할 때 안 돼 라는 말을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얘기를 제가 꼭 합니다. 연습하셔야 돼요. 안 돼. 하기 싫어도 해야 해. 훈육은 반복 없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절대로 잔소리가 아니다. 그러면 착한 엄마가 아니라 할 말 하는 엄마. 그래서 아이로 하여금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어리둥절하고 혼란스럽지 않게 정리해주는 부모님이셔야 합니다.
부모님들도 알고는 계실 것 같아요. 애정만으로는 우리 아이를 단단하게 키울 수는 없다는 거를요.
음, 네.
이번에 쓰셨던 책 단호한 부모가 단단한 아이를 만듭니다에서 특히나 단호함에 대해서 좀 강조를 해주셨던 것 같아서요. 이 단호함에 주목하신 이유를 들어보고 싶어요.
학교 폭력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어, 학생이 선생님을 뭐 폭행하는 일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정말 많이 우리 사회에서 지금 만연이 되고 있어요. 훈육을 지금 하고 있는 곳이 없습니다. 결국은 훈육을 부모님이 가정에서 확실하게 해서 보내야 됩니다. 그리고요, 제가 상담을 정말 정말 많이 합니다. 고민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알고 보면 훈육이에요. 저는 이 시대에 꼭 필요한 훈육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는요, 우리 아이 자신을 지키는 일로서의 훈육입니다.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사실은 남한테만 피해주는 게 아니라 나에게 돌아오는 불이익도 있고요. 내 감정 조절 또는 행동 조절 때문에 오는 불편함과 그리고 하고 싶은 일을 못하게 되는 상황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나를 지키는 훈육이 바로 우리 부모님들이 이 시대에 해줘야 될 훈육이고요. 두 번째가 뭐냐면요, 세상의 예의를 지키는 일입니다. 결국은 나를 지키고 세상의 매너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은요, 어느 세상이 되어도 흔들리지 않아요. 내가 무엇을 해야 되고 무엇을 하지 않아야 되는지에 대한 조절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회복 탄력성과 유연성까지 갖출 수 있습니다.
맞아요. 단호한 훈육 방법 그리고 우리 아이에게 안정감을 주는 방법에 대해서 이 책에서 잘 다루고 있어서요. 읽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데요.
감사합니다. 읽어주세요. <laughs> 네.
<laughs> 네. 단호한 말은 좀 짧게 전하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뭐 하지마, 지금 해야 할 일이야 이렇게 좀 단정적으로 얘기하면 좋을 것 같은데 부모님들이 이 말 습관이 잘 안 잡혀 있어서 늘 아이들을 헷갈리게 하는 것 같거든요. 어떤 것들을 고쳐보면 좋을까요?
아이가 높은 곳에 올라갑니다. 지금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아이가 굉장히 지금 무질서해요. 그럴 때 아이를 잡고 이렇게 물어봐요. 올라가도 될까? 넌 어떻게 생각해? 아들, 저기 높은데 엄마 생각엔 떨어질 것 같은데 올라가면 안 될 것 같아. 이러면서 아이의 의견을 자꾸 묻습니다. 지금 열린 질문은요, 아이의 창의적인 생각을 끄집어낼 때, 아이의 마음을 알고 싶을 때, 무언가 좀 더 확산적인 사고를 하게 할 때가 열린 질문이에요. 지금 이 상황에선 아이의 의견을 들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럴 때 단호하게 어떻게 해요? 안 돼, 올라가지 마. 짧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훈육의 상황에는요, 아이에게 묻지 마세요. 하실 말씀만 하십시오. 또 하나, 길게 말하는 말습관. 사람이 화가 나면요, 심장이 빨리 뛰고 폐가 뜨거워지니까 이걸 식히기 위해서 입을 연대요. 입을 여는 순간에 말이 길어진대요. 그러니까 어때요? 엄마가 하지 말랬지. 몇 번이나 말했지. 이렇게 물어봐요. 자, 사춘기가 되면은 몇 번 말했는데 이렇게 되들 겁니다. 부모님도 사실 몰라요. 근데 그냥 습관적으로 나오는 말들이 있거든요. 길게 말하는 습관 또 하나 있습니다. 정서적으로 호소하는 거. 이렇게 하면 엄마가 힘들어. 그렇겠지? 엄마가 지금 얼마나 지금 마음이 아프겠어. 이렇게 호소하지 마세요. 아이는 지금 혼나는 상황 압니다. 혼날 때 우리 뇌는 어때요?
나 도망가고 싶어. 회피하고 싶어요. 심리적으로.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나 방어해야지? 나 핑계대야지? 이렇게 지금 얘는 생존을 위해 싸우고 있는데 엄마가 느닷없이 막 정서적으로 길게 얘기하면 뭐야? 이러면 이제 눈동자가 흔들립니다. 그럴 때 또 배운 엄마는 이러시죠. 엄마 눈 보세요. 엄마 눈 보세요. 어, 그럼 아이는 핵심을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현재는 없습니다. 왜? 긴장 상태에선 안 들어와요. 그래서 단호하게 짧게, 그리고 열린 질문 하지 말고, 그리고 제발 목소리를 도레미파솔라시도 중에서 시도는 가지 마세요. 왜냐하면 큰 목소리가 허공에서 떠돌아다녀요. 약간은 낮은 목소리로. 그래야 집중이 됩니다. 이렇게 부모님들의 말 습관이 어떻게 보면 훈육의 품질을 좀 좌우할 수도 있습니다.
훈육이 굉장히 중요한데 예를 들어서 설명을 좀 해주시면 이해가 잘 될 것 같습니다.
음, 아이가 빵을 누르고 있어요. 어, 비닐봉지에 이렇게 쌓여 있어요. 꾹꾹 꾹꾹 누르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못하게 해야죠.
네, 못하게 해야 돼요.
어.
어. 자, 그럴 때 어, 만지면 안 돼. 여러분, 이건 훈육 아니에요. 그냥 엄마의 말일 뿐이에요. 어떻게 해요? 행동과 말이 함께 해야 하는 훈육도 있습니다. 갑니다. 가서 어떻게 해요? 손을 잡아요. 제지하는 거죠. 못하게 막습니다. 왜? 이게 더 급선무니까. 막아요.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요? 누구야? 이름 부를 때 아이들은 쳐다봅니다. 누구야? 쳐다볼 때 얘기해야 돼요. 이 방법은 굉장히 유효하게 쓰이는 방법입니다. 보고 말할 때 훨씬 더 전달력이 높거든요. 누구야? 만지면 안 돼. 그런 다음에 훈육을 하는데 말로만 끝내면 안 됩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떤 거 눌렀니? 확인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요? 그 빵 담아. 아이는 지금 다른 빵 사러 왔어요. 그런데 지금 이 아이는 책임을 져야 됩니다. 이 빵을 사야 돼. 그리고 계산하는 것도 옆에서 지켜보게 해야 됩니다. 엄마 나 다른 빵 먹고 싶은데 라고 하더라도 안 돼. 이 빵 사야 돼. 사실 이 아이, 아이는 원하지 않는 거거든요. 그래도 이거 사야 돼. 훈육은 책임까지 알려주는 것. 여기까지가 훈육입니다. 행동과 말로 훈육하고 아이가 한 것에 대해서 책임까지 지게 하는 것, 이게 바로 훈육입니다. 네.
아이가 실수하고 잘못을 저지르면 꼭 이런 말 나와요. 너 또 그런다. 너 맨날 그러지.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과거까지 끄집어내서 아이를 혼내게 되면 이 아이가 상처를 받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거든요. <laughs> 상처받는 거죠. <laughs>
또 또 몇 번째야. 그 앞에 꼭 붙이는 말이 있습니다. 세 글자, 도대체. 왜냐면 우리가 막 화에 겨워서 <laughs> 그런 말을 하는데요. 상처받을 수 있어요. 왜? 아니, 지금껏만 얘기하지. 그리고 아이 괄호 열고 닫고 치사하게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치사하다는 건 사실 아이가 음, 엄마하고 나하고 동급으로 여기게 하는 거예요. 과거를 소환하지 말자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왜냐하면 현재의 훈육이 섞여버려요. 희석이 돼요. 그러다 보면 지금 이 훈육을 해야 되는데 여기 목적 달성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요, 아이는 훈육이 아니라 또 혼난다. 또 혼내네. 아, 또 그러네. 아이도 똑같이 생각해요. 사실 근데 우리 혼내는 거 아니잖아요. 훈육하는 거잖아요. 이 행동에 대해서 바로 잡아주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진정성이 완전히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행동만 갖고 얘기한다. 그러면요, 사실 앞으로 또 이야기할 것이 줄어들어요. 아주 없어지진 않는데요. 빈도수가 훨씬 줄어들 겁니다.
아이들이 시-, 시험이나 대회 같은 거 두고 걱정하고 불안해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네. 네.
이럴 때 이제 부모님들은 결과가 뭐가 중요해, 과정이 중요해, 격려한다고 이렇게 말하는데 사실은 이런 말들이 아이에게 잘못된 그 공감으로 독이 될 수 있다고 하셔갖고 무슨 뜻인지 들어보고 싶어요.
네. 아이는 지금 왜 걱정을 하느냐면 결과가 안 좋을까 봐 걱정하는 거거든요. 그럴 때 부모가 뜬금없이 결과가 뭘 중요해. 과정이 중요하지. 이렇게 얘기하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니, 내 마음 모르시네. 나 지금 결과가 중요하다고. 근데 엄마 결과가 안 중요하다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과정에 대한 이야기도 넣는 거예요. 어떻게? 네가 열심히 한 거 엄마 아빠가 알아. 그리고 또 있습니다. 네가 시험 범위에 맞춰서 정말 열심히 했잖아. 그리고 아이가 한 것에 대해서 짚어주는 거예요. 그럼 과정에 대한 얘기했잖아요. 그러면서 어떻게 하냐면, 그러니까 결과도 좋을 거야. 이건 좀 부담이잖아요. 어떻게 하면 좋아요? 그러니까 너는 잘 해낼 힘이 있어. 과정에 대해서 안심시켜주고, 그리고 넌 해낼 힘을 가지고 있는 아이라는 것에 대해서 자신감을 좀 불어넣어주는 겁니다. 다만 결과도 좋을 거야. 이 말은 아, 지금 안 좋으면 어떡하지라는 아이한테 괜히 부담이 되는 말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두 개를 다 충족시켜주는 말. 너는 잘 해낼 힘이 있어. 이렇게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례로 엄마 나 그림 잘 그렸지? 그랬는데 아들, 엄마는 네가 그림을 못 그려도 괜찮아. 너는 굉장히 엄마한테 소중한 아들이야. 이 말을 하신 분이 정말 계셨어요. 애가 그걸 가지고 됐다고 이러면서 가더래요. 그 엄마는 사실 최선을 다했지만 아이가 지금 원한 건 뭐예요?
잘 그렸네. 이 정도만 하면 되는데 엄마는 많이 아셨던 거예요. 공부를 많이 하셨기 때문에 그런 혼란도 있을 수 있다. 그런데 오늘 이 시간에 조금은 정리가 되셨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마음 가져봐요. 네.
그런데 우리 아이들이요, 꼭 좋은 말로 하면은 말을 안 듣고 화를 내야 말을 듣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참다가 좋은 말을 하다가 "야!"
네.
이렇게 되는 건데요.
아, 지금 제가 그 질문을 계속 웃을 수밖에 없는 게 어쩌면 이렇게 한결같을까요?
<laughs> 네.
<laughs> 여러분, 좋게 말한다는 것이 뭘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좋게 말하는 게 뭔가요? 제가 하나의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어느 리조트에서 수영장입니다. 엄마는 풀 밖에 계세요. 아이는 지금 놀고 있는데 이 리조트에서는 아마 식사를 제공하나 봐요. 몇 시부터 몇 시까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엄마가 아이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가야 돼. 이제 밥 먹을 때 됐다. 자, 물속에 있습니다. 다른 사람도 있습니다. 전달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안 되죠? 갈 시간이야. 엄마 나름대로는 이제 상징적이잖아요. 이 시계요. 근데 엄마 이제 휴대폰, 뭐, 어, 갈 시간이야. 휴대폰 들었습니다. 아이가 알았어, 알았어. 그랬습니다. 자, 알았다고 한 아이가 물 밖으로 바로 나온다. 아유, 없어.
안 나오죠. <laughs>
아예 다 알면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얼른 나와, 얼른 나와. 이렇게 하고 엄마가 이제 여기까지는 좀 이제 웃으면서 기다려주세요. 근데 이제 이게 일 분도 안 갑니다. 왜? 원래 기다리는 사람은요, 몇 초도 굉장히 힘들어요. 그리고 엄마가 이미 좋게 말했잖아요. 좋게 말했으면 어떻게 해요? 반응을 보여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애가 안 나와요. 오히려 이제 잠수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엄마가 어떻게 해요? 벌떡 일어나서 어떻게 해요? 이름 안 불러요. 그때는. 보통 야, 너가 나옵니다. 그렇죠. 화날 때는 야, 너 이름 안 부르거든요. 야, 너 좋게 말하면 말을 안 들어. 엄마가 아까부터 나오라고 했지. 아까부터는 사실은요, 놀고 있는 아이한테는 삼십 분도 짧아요. 우리 부모님은요, 삼십 초도 길어요. 이거 시가, 시간에 대한 것도 우리 아이한테는 굳이 말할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좋게 말하는 건 어떤 건지 한번 저랑 같이 가볼게요. 단계별로 가겠습니다. 일어나세요, 엄마가. 나와! 라고 해서 아이를 이끌어내는 것보다 엄마가 가는 게 좋습니다. 어디까지요? 풀장 가까이로. 가까이 가는 것이 목소리 높이지 않는 비법이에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이름을 부르세요. 누구야? 왜냐면 이름 안 부르고 빨리 나오라고 그러면 가까이 나가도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누구야? 애가 트! 이름 부르면 왜? 라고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자, 이럴 때는요, 목소리와 제스처를 같이 갑니다.
나와. 갈 시간이야. 아까 멀리에서 갈 시간이야 한 거하고 그 제스처의 효과하고 굉장히 다릅니다. 이래놓고 여러분 절반의 실패가 되는 게 뭔지 아세요? 빨리 나와. 그리고 엄마가 다시 자리에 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아이는 알았어 하고 다시 물속으로 들어갈 확률이 높다. 어떻게 해야 돼요? 나올 때까지 기다린다. 가는 시간과 기다리는 시간은 거의 같아요. 그래서 기다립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손잡고 가는 겁니다.
어렵지도 않은 것 같은데요, 선생님.
네, 어렵지 않은데요.
어.
그래도 부모님들이 하실 말씀 있으시죠? 아, 어렵지 않은데요. 남의 애한테 할 때는 어렵지 않은데요. 내 아이한테는 잘 안 돼요. 근데 여러분 자책하지 마세요. 다른 부모님도 그러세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해보시는 겁니다.
저희 마지막으로 육퇴한밤 시청자들께 응원의 말씀, 당부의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는 좋은 부모가 어떤 부모냐라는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어른 부모라고 말씀드려요. 어른 부모는요, 해야 할 말을 하시는 분입니다. 어른 부모로서 아이에게 단호함으로 우리 아이를 단단하게 키우실 수 있습니다. 단호하게 훈육도 잘하고 온화함으로 아이도 잘 키우는 그런 부모님이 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훈육은 부모가 책임감을 가지고 해야 할 일인 것 같은데요. 마음이 단단한 아이로 키울 수 있는 단호한 훈육법, 오늘 잘 배워봤으니까요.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사 나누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